안녕하세요, 팔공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선풍기를 꺼냈습니다. 지금 오늘이 사월 삼일이고요. 밖에 비는 오는데 어제도 좀 점심때쯤 더웠고 그래서 음, 작년에 쓰던 선풍기를 꺼냈습니다. 그랬는데 제가 그냥, 그냥 넣어놔가지고 이 작년에 한참 돌다가 그 먼지가 잔뜩 껴가지고 그냥 날개에 그냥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. 먼지가 붙어서 덕지덕지 끼어 있으면 시-, 바람도 시원하지도 않고, 어, 뭐 하여튼 뭐 찝찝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싹 분해해가지고 물청소 깨끗하게 싹 한 다음에 다시 조립하려고 이렇게 했어요. 여기에만 이게 볼트가 이렇게 채워져 있어요. 요 볼트를 딱 풀르면 이게 동그란 게 이게 걸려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걸려 있는데, 그래서 걸려 있는데 그거만 톡 빠지면, 그러니까 여기서만 하-, 요 하나만 빠지면은 전체적으로 싹 빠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힘을 주셔가지고 여기서는 이 뒤에 있는 거랑 앞에 커버랑 확 벌려준다. 아, 그렇게 해서 힘을 주셔갖고 탁 당기면은 쏙 빠지게끔 돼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카메라를 잡고 있어가지고 조금 어, 저기 한데, 음. 자, 예, 이렇게 해서 힘을 줘가지고 좀 확 벌리면은, 예, 이렇게 해서 힘을 주면은 금방 위에 거까지 딱 떨어지게끔 돼 있어요. 예. 어, 날개는 요 커버가 있습니다. 날개는 요 커버를 돌려줘요. 예, 이쪽으로. 예. 예, 좀 빼놓고, 그다음에 요 날개 빼고 세척을 하고, 요거랑 요 날개랑 세척을 하고요. 요 뒤 모터, 이 모터거든요. 모터, 이 모터 커버예요. 요거. 예, 모터 커버인데 여기도 먼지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도 분리를 해가지고 여기도 뭐 털어주거나 이렇게, 어, 세척을 해주면 됩니다. 예, 보면은 여기가 나사 구멍이거든요. 예, 볼트 구멍. 그 여기에 무슨, 예, 고무 같은 걸로 파킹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빼면 금방 빠져요. 여기가 커버니까, 예, 이건 뭐, 뭐 큰 저기는 아닙니다. 커버 빼면은 저 안에 이제 구멍이 있고 그 구멍에 나사가 있어요. 그 나사를 풀어줍니다. 이제 커버가 분리되고요. 그리고 이 앞에 이제 엔진이 있죠. 예, 모터, 예, 돌려주는 모터. 여기도 보면은 좀 먼지 같은 게 껴 있어요. 예, 근데 먼지 같은 게 지금 없는데 먼지 같은 게 껴 있으면 뭐, 뭐 솔로 좀 털어주거나 뭐 이렇게 갖고 조금 해주시면 되고, 음, 요 겉에도 지금 뭐 이렇게 있는데 먼지들이 다 다 붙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물티슈 같은 걸로 일단 닦고요. 일단 이렇게 분리해 놓은 거부터 세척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척하기 전에 요거 이제 뭐 조립하는 거, 조립하는 거는 이제 뭐 그대로 하는 거니까 쉬워요. 예.
뭐 그래 넣고, 예, 넣고 간단하게 이제 선풍기 날개, 선풍기 날개 그대로 끼 빠지지 말라는 그 커버. 예. 꼭 잠가 주셔요, 이거. 어, 웬만하면 꼭 잠가 주시고. 그리고 요 선풍기, 예, 요 선풍기 앞 커버는 요 아까 그 볼트 그 체결하는 데가 밑, 밑에입니다. 예, 위에는 요 걸르는, 걸치는 거. 예, 이렇게 있으니까 금방 표시가 나요. 그래서 위에다가, 맨 위에다가 이렇게 걸치고, 예. 그러니까 이렇게, 예, 이렇게 끼워주시면 여기 보면 여기에 그 홈으로 들어가는 그 홈이 하나 있어요. 그러니까 거기에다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. 이렇게 들어갔고 들어갔고 이쪽이 안 들어갔네. 이쪽이 홈이 하나 있죠. 그래서 힘으로 이렇게 하나 딱 하면 딱 들어가죠. 예. 여기도 하나 있고 딱 하면 딱 들어갑니다. 예. 그러면 다 된 겁니다. 그래서 여기, 여기 다시 이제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다 볼트 딱 끼-, 꼽고, 어, 그러면 다 완벽하게 조립이 된 겁니다. 굉장히 쉬워요. 이게 풀릴 때만, 풀릴 때만 힘을 조금 주셔야 됩니다. 풀로 이게 풀른 다음에 여기가 꽉 이게 홈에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분리를 할 때 앞에 거를 좀 다 잡아 당겨서 좀 힘으로, 힘으로 잡아 당겨서, 음, 커버를 앞쪽으로 확 벗겨낸다 이런 식으로 힘을 주시고, 또 확 딸려올 때 이 뒤에 것까지 딸려올 수 있으니까 뒤에도 이렇게 좀 뭐 이런 식으로 잡고서 앞에 거를 좀 이렇게 앞에 거도 이렇게 갖고 여기 잡고 앞에 거를 이렇게, 예, 앞에 거를 이렇게 당깁니다. 이렇게 앞에 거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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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당겨요. 뒷거를 잡고서, 어, 좀 힘을 조금 주시고서 그러면 툭 빠집니다. 예, 제가 한 손이라 좀 애매한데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잡고 딱 하면 이렇게, 예, 툭 빠집니다. 예. 그래서 그렇게 빼셔가지고, 어, 깨끗하게 좀 씻혀가지고 다시 조립해갖고 어, 시원한 선풍기를 쐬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저 사월 삼일이긴 한데 보니까 이건 뭐 이제 뭐 여름이 굉장히 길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풀으셔갖고 이렇게 닦으시면 된다, 그런 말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